이번 제목은 내가 힐링을 받은 갓대금 아프리카TV, 아프리카TV만 방송하시다가 유튜브 같이 동시방송 베스트 BJ라서인지 뭔지 몰라, 팝이만 아니면 할 수 있는 건가? 하여튼 생방송을 안 하시더라고. 그게 이유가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어쨌든 이게 생방송을 좀 안 하는 거고, 쇼츠? 그래도 나보다 구독자 많아. 구독자 10,000명이야. 나는 지금 구독자가 3,700? 4,000명인가? 4,000명 안 됐어. 3,700명밖에 안 됐어. 4,000명 언제 되나? 4,000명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내가 갓대금, 갓을 쓰고 대금을 부르는 남자. 이 갓대금이 아프리카 TV에서 검색하면 나오는데, 이 대금으로 검색했을 때 방송하는 사람 중에 그 누적 참여자 순을 볼 때 1위더라고, 갓대금. 그 다음에 그 아래에 또 여성분이 있는데 까먹어서 누군지. 딱 1위야. 대금. 대금으로, 대금 악기로는 아프리카에서는 시청자 누적자 순. 그래서 내가 요즘에 그 스트레스, 굉장히 그 층간소음으로 스트레스 매일매일, 매일매일 받고 있거든, 엄청나게. 그럴 때 그 갓대금 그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 그거 들으면서 이게 소리는 또 소리로 그 뭐냐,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사랑은 또 사랑으로 해결하고, 사랑이 아프면 사랑으로 해결하고, 이 층간소음의 이 소리의 아픔은 또 이 아름다운 선율의 피아노나 이 대금 나름 힐링이 되더라고. 근데 이게 또 그 갓대금님이 그거를 또 크게 틀을 때는 또 그걸 또 뭐냐 층간소음 보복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데, 어찌됐든 굉장히 힐링이 돼서 상당히 뭐랄까 층간소음으로 힘든 사람 또는 가난해서 힘든 사람, 이게 어찌됐든 이게 종합적으로 보면 이 소리 듣는 거, 이 소리로 듣는 걸로 굉장히, 응? 마음이 아픔이 있고 현재도 진행 중인 사람들은 이런 소리는 소리로 치료를 하는 거든. 어? 이 소리 때문에 많이 고통받는 거지. 예전에는 특히 힘들었던 게 특히 담배였거든. 담배 냄새 무지 힘들었었지. 아, 지금 이거 잠 이게 못 자는 게, 아니, 잠 깨는 게 진짜 그냥 거기 반지하에 살까, 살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있다. 근데 지금 이게 여기 최악의 집 그 상황이 나와버렸어. 여름에는 문을 열어야 되는데, 어? 겨울? 아, 이거 상당히. 근데 어찌됐든 이 마음의 아픔이 있는 거지. 이 층간소음이나 아니면 어떤 소리로 인해서, 응? 응? 그러니까 소리는 또 소리로 완화를 해주는 거지, 완화. 응? 우리 그 갓대금, 응? 갓대금은 방송 보고, 응? 어떻게 보면 진짜 약간이나마 뭐 미미하게나마 진짜 마음의 안정을 주더라고. 어? 지금 또 개가 엄청나게 짖어댄다. 이 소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아픔이 지금 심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보니까 윗집이 아까 밥 먹는 시간에 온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6시 왔는지. 아무튼 갓대금 방송을 내가 후원할 수가 없어. 나도 지금 가난하고 굉장히 힘든 이사, 응? 이번에 무조건 가야 되는데, 아, 너무너무 지금 마음이 힘들어. 아프고. 응? 지금 윗집 아랫집뿐만 아니라, 야, 특히 화장실 소음도 심하고, 그 애들 때문인지 몰라도 그 애가 화장실에 딱 이용할 때 그때 쾅쾅 일부러 하는 거네. 그러면 그 애가 다른 집인지, 아무튼 힘든 거야 지금.
씨발, 이게 어저께는 틀었었나? 씨발, 어저께는 안 틀었었거든. 그 전에 틀었지. 완전히 하하. 왜냐면 내가 듣기 싫은 소리면 다른 사람도 듣기 싫은 소리야. 그러면 조심을 해야 되는데 조심하지 않지. 야, 요즘에 그때 거기 그냥 그 반지 그 있으면 뭐가 문제냐면 바퀴벌레나 벌레 엄청 나오거든. 아유, 그래서 지금 집은 그런 건 없는데 층간소음이 너무 심해. 아유, 진짜 잠을 못 자서 거실에 있어도 거실에서도 그러네. 그럼 이쪽 방에 있어야 된다는 거네. 아니면 이쪽 방에 있는 거야. 그쪽 방은 괜찮은데 지금 문제가 된 게, 아유, 문제가 된 게 뭐냐면, 그래도 갓대금 TV, 갓대금, 아유, 소리로 힘들어가지고 어찌됐든 나름 힐링이 되고 있고, 근데 어제 오늘은 못 챙겨봤네. 야, 아무튼 내가 힐링하는 방송 얘기했고 갓대금 종료.